자, 이제 바로 동호에 들어섭니다. 약 한 십 분 후에 봉오동 저수지에 도착해요. 하차해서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거기서 이제 한번 보시고 우리 다시 두만강 쪽으로 출발했습니다. 원래는 여기가 석현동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지역이 모두 이게 최진동 일가가 와가지고 구매해갖고 여기서 조선 마을을 형성시켜가지고 이 크기가 옛날에 저기 그 우리 봉오동 상천 하천까지 합치면은 약 부산의 면적이라고 하였습니다. 근데 풍무도가 여기 와서 그 일본 사람하고 싸워가지고 이기면은 국군이 회복된다고 설득을 해갖고 모든 여기 잘 되는 사람들이 이제 다 나서서 항일에 항일 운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바로 도착합니다. 차량 조심.
봉오져수지입니다. 봉오져수지.
우리는 오늘 아침에 <laughs> 러시아에서 출발해서 오후에 이제 중국에 도착을 했고요. 첫 번째로 온 곳은 봉오동 전투의 그 현장인데요. 제가 그 현장을 온전히 볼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그 현장은 저수지가 됐어요. 어, 이 전방에 보이는 저 그 산 골짜기, 산 골짜기 긴 구역이 그 봉오동 전투의 현장인데, 이렇게 이제 보다시피 입구에 저수지가 써 있잖아요. 저수지가 되면서 그 현장은 가볼 수 없는 수몰 지구가 되었어요. 어, 그래서 그 전투 관련된 흔적들은 거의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봉오동 전투 하면은 엄청난 큰 대승의 어떤 기억들이 있고 영화에서 정말 멋지게 나왔잖아요. 근데 실제는 어, 정말 적은 수로 일본 대군을 물리친 전투라고 수적으로는 우리가 조금 더, 더 많았습니다. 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봉오동 전투가 의미 있는 것은 어, 우리가 일제에서 군대 해산 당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군대가 없는 상황에서 결국 천구백십 년에 나라를 온전히 다 빼앗긴 상황에서 십 년 동안 우리의 군대를 만들었던 거예요. 그, 그 독립군들이 정규군의 입장에서 일본군과 싸워서 이긴 첫 번째 전투. 어. 그러니까 십 년 동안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했던 상황에서 일본군 수백 명을 사살, 전사, 아, 사살시켰던 큰 전투가 우리 독립군들에게 얼마나 많은 그러한 그 이제 사기를 진작시켰습니까? 그리고 군인들뿐만 아니라 우리 국민들에게도 정말 독립의 의지를 이제 세웠던 건데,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 때 전 국토에서 삼일운동을 했잖아요. 근데 만세의 성과는 <laughs> 결국 탄압으로 수많은, 어, 독립운동가의 옥고로 이제 귀결됐는데, 이제는 그냥 평화적인 그 만세로는 안 된다. 항일 무장투쟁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마음 속에서 결국 일 년 후인 천구백이십 년 유월 달에 이곳 봉오동에서, 봉오동에서 큰 승리를 일으켰다라는 데에서 큰 이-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어, 병력은 많았지만 무기 입장에서는 일본군의 무기가 이게 좋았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 무기의 격차를 이- 이길 수 있었던 것은 이게 지리적인 그 특성들을 이용했습니다. 저 멀리 있던 삼돈자에 있던 일본 정규군들을 여기까지 이제 끌고 이제 온 거예요. 영화에서 보면 이제 이, 그 이제 류준열이 연기했던 음, 인물이 이화일 지사거든요. 어, 그러니까 소대장이었어요. 그 소대장이 정말 이렇게 잡힐 듯 말 듯 <laughs> 이렇게 하면서 여기까지 끌고 오는데 큰 역할을 했다. 그래서 여기에 이미 매복하고 있던 홍범도를 비롯한 독립군 연합부대예요. 그러니까 홍범도만의 그러한, 어, 승리가 아니라 연합부대의, 어, 승리였다라는 것도 함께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홍범도와 함께 기억할 이름은 최진동 장군입니다. 어, 그리고 최운산, 그러니까 최진동 장군의 동생 최운산, 아까 최실가들이 오-, 여기서 터를 닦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어, 봉오동 전투를 홍범도만의 전투라고 생각하지 마시고를 비롯한, 어, 수많은 독립군들의 헌신과 희생으로, 그다음에 지형지물을 잘 활용했다. 그걸 잘했던 이유는 홍범도 장군과 같은 분이 포수였잖아요. 함수갑산에서 지형지물을 이용해서 일본군과 싸웠던 그런 전투 경험들이 있었던 지휘관들이 있었기 때문이다라는 걸 기억했으면 좋겠고요.
서요.
어, 또 하나는 많은 분들이 대전에서 오셨다고 들었습니다. 어, 맞나요? 네, <laughs> 예. 어, 더 의미가 있죠. 바로 홍범도 장군이 어디에 계시다고요? 예, 국립묘지 대전현충원 독립유공자 제삼 묘 구백십칠 호에 계십니다. 그런데 홍범도 장군을 비롯해서요, 이 봉오동 전투의 영웅들이 한 분이 아니라 여러 분 계십니다. 그 이화일 지사도 대전현충원은 독립유공자 일 묘에 계시고요. 함께 이 대한독립군을 이끌었던 최진동 장군이 홍범도 장군하고 사실 친구였다고 또 있어요. 참 신기하죠. 함께 싸웠던 동지가 죽어서, 죽어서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어, 같은 곳에 이제 잠들 수 있었다라는 것도 함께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저쪽 봉오동 저수지 표지판 보이는 곳으로 이동해서 단체 사진 찍고 잠깐 좀 개인 사진 찍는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안에 수영장을 만들어 놨대. 여기 써놓은 거 보니까. 내가
뭐
예, 예. 여기가 여기가 예, 예.
남양.
북한 들어가는 이
관광객 엄청 많네.
두만강공원 유명한데요.
오늘 토요일이네요. 토요일이라.
중국 애들이 북한 구경하러 오는 거거든요.
시골 동네인가 봐. 만약에 아, 나는 못 올라가겠다 그러면은
이 산이 그 산이잖아요.
네, 반대편에 있는 산이 북한 땅입니다. 이쪽 강 앞쪽은 중국 땅입니다. 이쪽은 일광산 산림공원입니다.
游客大家好，欢迎来到日光山南阳亭。本店经营朝鲜羊奶皂、牛皂、
네, 저쪽이 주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 철길도 있고요, 도로도 있습니다.
对面就是朝鲜，你像这个大胖子没有。
你要你一定要看吗？
저는 뭐 잠깐 건너겠네.
咱们这边
这边的，哎，这手把在这儿来。
啊，这是岸上。对。
남조 저쪽에 마을이 있습니다. 북한 마을입니다. 네, 강변 쪽으로 철책이 쳐 있고요. 앞쪽에 강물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건너편으로 철길이 보이고 북한 마을이 보이고 산도 보입니다.
可悲的。
여기는 이게
밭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
어, 밭에 일하고 있네.
그죠? 학교가 지금 여기선 각이 안 나오는데 학교 보면 애들 노는 거 보이고.
간판, 간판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간판.
응?
오늘 토요일이라 학교 없지.
학교에서 지금 놀고 있어요. 아, 진짜 너무 분단이라는 게 너무 슬프다.
이거 봐봐. 이거 이거.
너무 밖에 있는 사람 별로 안 보여.
어, 저 중간에 사람도 있네.
음.
너무 웃긴다. 우리가 사람 구경을 이렇게 무슨 동물 보듯이.
여기 군인.
아유.
줄 몰라.
응. 这完就。
那对沉那，对对对对，没事。
小伙子，我操！
来来来，
네, 저쪽이 전망대였고요. 다시 내려와서 아래쪽에도 또 서 있습니다.
아무도 다 떼졌어.
快点，我给你照一个。我这边给照这个。是吧？那你边还往那边走啊？
백두산 장백산 천지부터 쭉 강이 흘러내려옵니다.
时光果茶、俄罗斯雪糕。
아, 여기가
두만강 광장입니다. 네, 이쪽은 중국 도문이고요. 건너편은 조선 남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중국 도문에서 조선 남양으로 왔습니다.
그냥 여기서 중국어 말하면 강북에서 강남으로 왔어요.
예, 여기, 여기 봐주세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가까이 있지만 갈 수 없는 북한땅 남양입니다. 조선 남양. 네, 저 앞쪽으로 보이는 건물이 남양역이고요. 남양역 양쪽으로 보호가 붙어 있고요. 가운데 보면은 김일성과 김일성이 초상화도 붙어 있습니다.